건축주분들한테 저희 이런 거 꼼꼼하게 잘해요 라고 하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이렇게 기초와 골조가 만나는 부분, 여기가 벌레들이 가장 많이 다니는 통로 중에 하나입니다. 이 부분을 기밀하게 다 테이핑을 해서 막아 놓으면 벌레가 들어올 주 통로 하나가 사라져 버린 겁니다. 특히 땅에서 기어 올라오는 애들, 얘네들이 여기서 이제 기밀하지 않으면 겨울에 이 틈으로 따뜻한 공기가 살살살 새어 나오거든요. 그럼 그 온기를 느끼고 아, 저기 가면 따뜻한가 보다 하면서 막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그 틈이 좀 벌어진 데 있으면 그 틈으로 쏙 들어와서 내 방까지 들어오는 거죠. 근데 여기를 이렇게 다 막아버리면 공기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집 자체도 굉장히 온기를 손실하는 양이 줄어들고, 그리고 여기에 접근 자체를 하지 않는 그런 집이 되는 겁니다. 근데 이게 별거 아닌데 이 테이프도 좀 비싼 테이프긴 해요. 그런데 요거를 이제 시공하는 사람이 붙어 있기 때문에 품이 더 올라가는 거죠, 인건비가. 근데 벌레가 없는 집을 원하신다면 요거 정도는 드리는 비용에 비하면 효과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시공이죠.